七老の術。君ら僕のこともよく知らないだろう。僕は優しい接し方が好きなんだけど、恐怖による支配も嫌いじゃないんだよね。
카카시반의 대장 대행으로 첫 등장했던 야마토. 야마토가 카카시의 대리로 선택된 이유는 나루토의 미수화를 제어할 수 있는 목둔을 사용할 수 있었기 때문이었는데, 그런데 사실 야마토의 목둔은 하시라마와 같은 선천적인 능력이 아닌 오로치마루의 연구에 의해 만들어진 능력이었고, 목둔 연구의 시작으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삼 대 호카게 사루토비 히루젠이 있습니다. 오래전 히루젠은 소실되어버린 목둔을 부활시키고자 하시라마의 세포를 이용한 연구를 진행한 적이 있었는데, 그가 목둔을 부활시키고자 했던 이유는 당시 구미의 인주력이었던 우즈마키 미토의 수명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으로 사륜안과 더불어 미수를 가장 효율적으로 제어할 수 있는 수단인 목둔이 필요했기 때문이었죠. 그런데 한 가지 의문인 점은 앞서 언급했듯 나뭇잎 마을에는 이미 확실한 제어 수단인 사륜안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굳이 목둔 연구를 강행했다는 것인데, 이에 대해 조심스레 추측해보면 사실 히루젠도 단조와 마찬가지로 우치하 일족을 크게 신뢰하지는 않았던 것이 아닐까요? 아무튼 목둔 연구는 심각한 부작용으로 인해 결국 실패로 끝나버렸고, 하는 수 없이 히루젠은 하시라마 세포를 봉인하고 대신 새로운 인주력으로 우즈마키 쿠시나를 데려옵니다. 하지만 구미의 힘을 자신이 통제하길 바랬던 단조는 목둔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했고 비밀리에 오로치마루와 함께 목둔 연구를 이어나갔습니다. 오로치마루는 연구를 위해 나뭇잎 마을 사람들은 물론 마을 주변국의 어린 아이들까지 납치해 실험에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실험체들은 하시라마의 세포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하나둘 죽어버렸고, 결국 오로치마루마저 연구를 중단하고 그대로 실험실을 폐쇄해버렸죠. 그러나 그 뒤 곧바로 마지막으로 남아있던 실험체에서 기적적으로 목둔이 발현되었고, 그 실험체는 우연히 단조에게 발견되어 그에게 거두어집니다. 그리고 단조는 그 실험체에게 키노에라는 이름을 지어주었고, 키노에는 비밀리에 뿌리의 암부로 키워지게 되었죠. 그러던 어느 날 키노에가 뿌리에 들어온 카카시를 적으로 착각하여 공격하는 사건이 발생하고, 이로 인해 카카시에게 목둔의 존재를 들켜버리게 되지만 히루젠은 목둔의 부활은 불가능하다며 카카시의 말을 무시해버립니다.
그러는 사이 단조는 자신이 호카게가 되고자 히루젠을 암살할 계획을 세우고 그 임무에 키노에까지 투입시키지만 단조의 계획을 미리 눈치챈 카카시의 방해로 결국 암살 계획은 실패하고 맙니다. 게다가 키노에마저 카카시에게 제압을 당하고 말지만 카카시는 훗날 마을에 목둔의 힘이 필요하게 될지도 모른다고 판단하여 키노에를 그냥 풀어주었죠. 그런데 또 얼마 지나지 않아 오로치마루가 마을에서 탈주해버리는 사건이 발생하게 되고 그 소식을 듣게 된 단조는 만에 하나 오로치마루가 붙잡혀 자신과의 관계가 드러날 것을 우려해 키노에게 오로치마루를 제거하라 명령합니다. 그래서 키노에는 오로치마루를 찾기 위해 오로치마루의 실험체이자 충실한 심복인 이부리 일족을 찾아갑니다. 이부리 일족은 몸을 연기로 변화시킬 수 있는 혈족 계승의 능력을 가진 일족이지만 그 능력은 매우 불안정하여 연기와 있을 때 갑자기 강한 바람이 불기라도 한다면 바람에 몸이 흩어져 버려 자칫 잘못했다간 원래대로 돌아올 수 없게 될지도 모른다고 하죠. 그래서 이부리 일족은 바람이 불지 않는 동굴 안에서만 생활했고 오로치마루에게 받은 주인의 힘 덕분에 조금이나마 능력을 제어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이부리 일족은 자신들의 은인인 오로치마루를 광적으로 추종하고 있었죠. 아무튼 키노에는 자신을 텐조라 부르는 이부리 일족의 소녀인 유키미를 만나게 되는데 유키미는 키노에를 오래전 오로치마루에게 끌려간 자신의 동생 텐조라 착각했었고 곧 그가 동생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되지만 그럼에도 유키미는 계속해서 키노에를 텐조라 부르며 친동생처럼 대했습니다. 그러던 중 호카게의 명령으로 오로치마루를 수색 중이던 카카시가 나타나게 되고 카카시는 이부리 일족의 능력에 속수무책으로 당하지만 예전에 자신을 살려준 보답으로 키노에가 카카시를 도와줍니다. 하지만 그로 인해 결국 키노에까지 궁지에 몰리게 되었고 다행히 유키미의 도움으로 둘은 위기에서 벗어나죠. 그 후 키노에는 태어나 처음으로 동굴 밖으로 나오게 되어 신이 잔뜩 난 유키미의 손에 이끌려 마을 축제를 구경하게 되고 유키미와 함께 축제를 즐김으로써 지금까지 느껴보지 못했던 새로운 감정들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는 이내 오로치마루의 실험체였을 당시 자신과 같은 처지에 있던 다른 실험체들이 죽어가는 모습을 그저 지켜볼 수밖에 없었던 아픈 기억을 떠올리며 무슨 일이 있어도 유키미만큼은 반드시 지켜주겠다고 다짐합니다. 하지만 카카시는 오로치마루를 유인하기 위해서는 유키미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말했고, 유키미를 위험에 빠뜨리고 싶지 않았던 키노에는 결국 유키미를 지키기 위해 카카시와 대립합니다. 그렇게 키노에와 카카시가 싸우는 사이 유키미는 오로치마루가 자신을 필요로 한다는 사실을 듣게 되고 곧바로 이브리 일족의 동굴로 돌아가 버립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충격적인 진실과 마주하게 되죠. 유키미는 오로치마루에게 있어 자신들은 그저 실험 대상에 불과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지만 오로치마루가 심은 주인의 속박에서 도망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키노에와 카카시가 유키미를 구하기 위해 나타났고 오로치마루는 곧바로 도망쳐버렸지만 주인이 폭주하기 시작한 유키미는 더 이상 연기와 능력을 제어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유키미의 몸은 연기로 변해 흩어지기 시작했고 키노에는 유키미의 연기를 붙잡아보려 안간힘을 쓰지만 흩어지는 연기를 붙잡는다는 건 불가능한 일이었죠. 하지만 그 순간 이미 연기가 되어버린 이브릴족 사람들이 나타나 키노에를 도와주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키노에는 유키미를 구할 수 있었죠. 이 사건을 계기로 키노에는 카카시와 우호적인 관계를 맺게 되었고 자신이 해야 하는 일은 사람들을 지키는 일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로부터 삼 년 후 단조는 키노에에게 자신이 사용할 예비 사륜안으로 카카시의 사륜안을 가져오라는 명령을 내렸고 이에 어쩔 수 없이 키노에는 오로치마루 연구시설을 조사하고 있던 카카시를 공격합니다.
카카시는 키노에게 동료를 죽여야 하는 임무 따윈 임무가 아니라며 그만두라고 설득하지만 지금껏 단조의 손에 길러진 키노에는 카카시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고 오히려 카카시가 린을 죽인 사건을 들먹이며 도발해옵니다. 이에 결국 분노한 카카시는 단숨에 키노에를 제압했고 키노에를 생포하여 호카게에게 데려가려 했지만 연구실에는 오로치마루의 실험체 하나가 남겨져 있었고 그 실험체에게 예기치 못한 기습을 당하게 되어 키노에는 죽을 위기에 처하지만 이렇게 키노에는 또다시 카카시에게 목숨을 구원받았습니다. 하지만 실험체의 혈액에 독이 들어있었고 카카시는 그 독에 중독되어 버리고 말죠. 그렇게 키노에는 사륜안을 가지고 단조에게 돌아갑니다. 그러나 사실 카카시는 죽지 않았으며 사륜안 또한 멀쩡했습니다. 계속해서 자신을 구해주고 임무보다 동료가 중요하다고 말하는 카카시. 목적을 위해서라면 동료마저 죽이라 명령하는 단조. 키노에는 고민 끝에 동료를 살리는 길을 선택한 것이었죠. 하지만 키노에가 가져온 사륜안이 가짜라는 사실은 금방 들통이 났고 키노에는 더 이상 동료를 죽이는 일은 하지 않겠다며 단조에게 반항하기 시작합니다. 결국 분노한 단조는 강력한 주인을 걸어 키노에를 속박하려 하는데 하지만 다행히 카카시가 서둘러 모든 사실을 호카게에게 알렸고 그제서야 히루젠은 직접 뿌리로 출동하여 키노에를 호카게 직속 암부 소속으로 편입시킴으로써 모든 사건을 종결짓습니다. 이렇게 이때부터 키노에는 호카게 직속 암부가 되었고 카카시의 팀에 배정되었죠. 그리고 이때 카카시는 동료들에게 키노에를 텐조라 소개했고 이때부터 키노에는 텐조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살아갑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이 흘러
お前にはカカシの代行をやってもらう。これは暗部としての任務ではなく、通常の任務となる。よって面を外し、コードネームをつける。その間は、名をヤマトと名乗れ。
わかりました。
이렇게 텐조는 이후 야마토라 불리게 되었고 나루토가 호카게가 된 이후에도 쭉 야마토라 불립니다. 그래도 간혹 카카시는 가끔씩 야마토를 텐조라 부르기도 하죠.
どうだ、キュービのチャクラはうまくコントロールできてるか、天蔵。天蔵。
아무튼 야마토에게 이러한 과거가 있었기에 맨 처음 언급했던 나루토의 미수와 제어뿐만 아니라 불의 출신으로 카카시반에 합류하게 된 사이를 누구보다 가장 잘 이해해줄 수 있기에 카카시의 대리로 선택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야마토는 카카시를 부를 때마다 꼬박꼬박 선배라고 말하는데 이는 동료를 소중히 여기는 카카시에 대한 존경심의 표출로 보이며 때문에 카카시에게 칭찬을 들으면 매우 기뻐합니다. 하지만 그만큼 카카시에게 쌓인 것도 많아 보이죠.
なんで殴る？
いや、いつも君にはいじめられてるもんだから、ついね。
앞서 설명한 대로 야마토는 하시라마 이후 유일한 나뭇잎 마을 공인 목둔술사입니다. 하지만 독자들 사이에서 야마토의 목둔은 장작둔이라는 다소 굴욕적인 별명으로 불리는데 그 이유는 목둔치고는 너무 약하기 때문으로 일단 다른 인물들이 사용하는 목둔을 보면 먼저 설명이 필요 없는 원조 목둔술사 센주 하시라마, 그리고 우치하 마다라, 우치하 오비토, 게다가 심지어 제츠조차 상당히 강력한 목둔을 구사하는 데 반해 야마토의 경우 대신 상대를 포박하는 용도로 자주 사용하긴 하지만 그마저도 대부분 단숨에 풀어버립니다. 게다가 어째서 야마토의 목둔만 각목처럼 생긴 걸까요? 혹시 야마토에게 목둔을 다루는 재능이 부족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하지만 결코 그렇지는 않습니다. 야마토는 목둔을 이용하여 집을 짓기도 하고 배는 물론 순식간에 배를 잠수함으로 개조시키는 등 여러가지 의미로 상당한 수준의 고급 목둔을 구사합니다. 게다가 페인에 의해 풍비박산이 난 나뭇잎 마을을 단숨에 재건시키는 엄청난 능력을 선보이기도 하죠. 따라서 야마토가 유독 전투에서만 목둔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야마토가 목둔을 제대로 사용했다면 주인공이 제대로 활약할 틈도 없었을 것이기에 어쩔 수 없는 너프를 맞은 것이라고 봐야겠죠. 아무튼 마침내 평화의 시대가 찾아온 뒤 진작에 닌자 따윈 때려치우고 똑똑한 카카시와 함께 부동산 사업을 시작했다면 지금쯤 대부호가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전쟁이 끝난 뒤에도 야마토는 오로치마루의 감시 임무를 담당하고 있죠.